누르게 되면 화면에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어두워졌거든요. 한 번 더 누르면 밝아지고, 한 번 더 누르면, 우와, 저 이런 기능은 근데 진짜 처음 봤어요. 마하! 안녕하십니까, 마이웨이 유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그 플래그십 라인 중 정말 끝판왕이라고 불려도 모자라지 않을 벤츠사의 S클래스 S600 마이바흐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오늘 준비한 차량 진짜 플래그십 라인 중에서 정말 끝판왕이라고 봐도 무방한 차량이죠. 벤츠사의 S클래스, 모델명은 W222 모델의 6세대 차량이고요. 이제 플래그십 라인이라고 하면 이제 BMW는 7 시리즈, 아우디는 A8, 그리고 벤츠사는 S클래스인데, 사실 이 세 모델 다 뭐 뒤지지 않는 정말 고가의 차량이자 회장님들이 정말 애용하는 그런 차량들인데, 유독 S클래스를 회장님들이나 뭐 기업의 총수분들이 정말 많이들 찾으세요. 근데 그 이유는 사실 타본자만이 알 수 있다, 뭐 이렇게밖에 말씀을 못 드리겠는 게, 저는 세 가지 차량을 다 운행도 해보고 시운전도 해보고 실제로 제가 타기도 했었고, 그런데 저는 BMW사를 선호합니다. 근데 이 벤츠의 승차감이나 이 공간성은 정말 따라올 차가 없다고 봐도 무방할 차량이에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벤츠사의 S클래스고요. 해당 차량은 6세대 2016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1년에 약 15,000km 밖에는 주행을 못한 비교적 좀 짧은 거리를 운행하고 입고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 바로 띄워드릴 건데, 성능 기록부상 교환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오일류, 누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오일류 정말로 깔끔하게 운행되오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전차주분이 오너 드라이브가 아니고 기사를 두고 운행하셨던 법인 대표님이 타시던 차량이라서 그 기사분이 유지관리하던 차량이라 정말로 실내도 그렇고 외관도 그렇고 어느 하나 흠잡을 곳 없는 차량 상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뭐 차량의 연비라든가 이런 거를 좀 꼼꼼히 따지고 타야 된다, 가성비 있게 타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 보시면 안 되고, 이 차는 정말 그냥 승차감 하나로 난 타야 된다 이러시는 분들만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해당 차량은 V12 12기통의 6000cc 가솔린 연료를 사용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사실 연비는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먼저 외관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따릉따릉. 네, 일단 전면부 모습부터 볼 건데 그냥 뭐 길 가다가 흔히들 많이 보셨던 S클래스다 하는 그 앞에 모습을 하고 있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왼쪽 오른쪽 모두 백화현상이나 깨지고 까지고 뭐 돌, 스톤 칩 같은 거는 전혀 안 보이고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헤드라이트 총 두구 두구 해서 총 4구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 전방에 이제 레이더 들어가 있는 상태고, 앞에 그릴도 큼지막하게 빠져 있고, 그리고 저기 앞에 전방 센서랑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나이트 비전이라 해서 그 계기판에 좀 이제 흑백으로 나오긴 하는데 그 밤에도 이제 앞에 전방 볼 수 있는 나이트 비전까지 들어가 있어. 그거는 이제 실내 들어가서 보여드릴 거고, 전면부 모습은 여러분들이 자주 봐오던 그 S클래스의 앞모습을 하고 있고요. 앞쪽으로 이제 삼각별 올라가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측면부로 넘어가면 측면부에서 딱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 때는 바로 여기 일명 떡판휠이라고 불리우는 벤츠 마이바흐에만 들어가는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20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 그 휠 보시게 되면 뭐 크게 특이사항은 없는 모습입니다. 와, 근데 진짜 웅장해. 제 손도 작은 편이 아닌데, 와, 거의 손이 3개가 들어갈 정도고 타이어 잔량은 한 반 정도 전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옆쪽으로 V12 레터링 들어가고요. 당연히 S클래스에 없으면 안 되는 옵션, ghost closing door라고 이제 문을 세게 닫지 않아도 이렇게 살짝만 놔도 쭉 당겨서 닫아주는, 이게 용어가 뭐 여러 개 있어요. 뭐 압축 도어라는 얘기도 있고 soft closing door, ghost door, ghost closing door 많은데 그냥 편한 대로 부르시고요. 그냥 압축 도어가 한국말로 제일 좋지 않나. 앞뒤 당연히 두 군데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작동은 네 군데 모두 다 정상 작동되는 걸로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뒤쪽도 마찬가지로 떡판 휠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후면부 모습으로 넘어오면, 네, 저는 이 벤츠 S클래스 후면부가 그렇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 약간 그 갈기 같은 요 세 개 이렇게 들어가는, 이게 S클래스는 세 줄이고요. 그 기본적으로 C클이나 뭐 E클 얘네들은 세 줄이 아니고 두 줄 또는 뭐 이렇게 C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요 뒤에 대로등이 세 줄로 들어간다 그러면 S클래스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으로 마이바흐라는 레터링 포함하고 있고, 오른쪽으로는 벤츠 S600 이렇게 들어갑니다. 하나 참고하실 거는 얘는 아무리 플래그십이고 막 그렇다고 해서 트렁크가 굉장히 넓을 거라고 종종 오해들을 하시는데 트렁크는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트렁크 보시면 5 시리즈? 5 시리즈보다도 좁은 것 같아요. 약간 보면 요 밑에 쪽으로 이렇게 약간의 수납 공간 들어가고, 근데 이 이유가 생각을 해보면 그 이제 뒷좌석을 좀 포커스를 둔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을 넓게 보게 되면 안에 실내가 좁아지잖아요. 그래서 그렇지 않을까. 그래서 그래도 골프백 하나는 뭐 약간 우겨 넣으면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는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당연히 포함하고 있고 후방 카메라랑 뒤에 후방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듀얼 머플러 팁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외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랙 바디 색상인지라 뭐 조금 세차 안 해도 바로 티가 나고, 그리고 뭐 조그만 기스, 문콕 이런 것도 다 티가 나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눈살 찌푸려지게 뭐 신경 써지는 외관 부분은 전혀 없고요. 썬팅도 들뜨거나 한 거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현재 유지 중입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공간 볼 건데, 이 차는 일단 2열이 포커스이기 때문에 2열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벤츠 S클래스 뒷좌석 2열 타봤는데, 그 전에 그 카메라가 잘 안 보일 거니까 잘 보이나요? 일단 뒷좌석 탔어요. 근데 진짜 넓다라는 말밖에 안 나오는데, 넓다를 넘어서서 그 약간 비행기 정말 그 비즈니스석을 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지금도 사실 엄청 편하거든요. 앞에도 다리 공간도 보시면은 조금 구부려서 이렇게 필 수 있을 정도인데, 이게 뒤로 등받이가 더 갑니다. 아, 요런 느낌의 뒷좌석이에요. 진짜 미쳤다는 말밖에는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보는데 뭔가 삐까번쩍 삐까번쩍 하는데 일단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일 먼저 보이는 거는 여기 앞쪽에 2열 TV 들어가네요. 양쪽으로 하나씩 들어가고 아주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위쪽으로 이제 화장거울 들어가고, 그리고 와, 이제 아까부터 보이던 건데 이 부메스터 스피커, 진짜 입체감 죽입니다. 여기도 그렇고 이게 21개의 스피커인가? 스피커가 들어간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아무튼 그렇고요. 이쪽 필러 쪽으로 송풍구 하나 들어가고, 이쪽에 뭐 걸 수 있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뭐 서류나 파일 같은 거 넣을 수 있고, 뒤쪽으로 2열 독립식 송풍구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쪽 보시면 이쪽 열선 시트 3단식으로 들어가고요. 통풍 시트 또한 3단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메모리 시트고, 요거는 이제 뒤로 누울 수 있는 그런 시트라고 보시면 되고, 요게 이제 헤드레스트 조정하는 거, 등받이 앞뒤로 이게 이제 발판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게 창문, 오른쪽 창문, 왼쪽 창문 열고 닫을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전동 선커튼 들어가고 뒤쪽에 전동 커튼 또 들어가고요. 그리고 마지막 요 버튼은 위에 썬루프 요거 덮개 닫는 버튼이에요. 그냥 다 전동으로 그냥 이렇게 들어가고, 일단 도어 쪽은 다 살펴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한번 볼게요. 이쪽 이렇게 쭉 슬라이드로 열게 되면 컵홀더가 2구 들어가는데 이게 차갑게 따뜻하게 둘 다 가능한 기능이고요. 여기 수납 공간 들어가고 이쪽 열게 되면 시거잭 하나 두 개 들어가고, 요거를 쭉 열게 되면 짜란, 이 벤츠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 약간 리모컨, 그 뭐 전화기 같은 그런 건데 연결해서 쓰는 거예요. 여기 시트도 요걸로 뭐 조절할 수 있고 블루투스 있고 설정 있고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많이 안 쓰지 않을까. 아무튼 기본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다. 뭐 위급상황 때 막 전화기 부셔지고 막 박살나고 막 그랬을 때 뭐 써도 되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걸 열게 되면 이제 여기서 제가 좀 충격을 받았는데, 자, 예상 가시죠 뭔지. 식판 아니 밥상?
바보 같은 놈.
이야, 여기다가 뭐 서류 같은 거 올려놓고 뭐 노트북이나 뭐 이런 거 작업을 해도 되고, 그리고 뭐 간단하게 뭐 식사 같은 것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식판이 이쪽 양쪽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저쪽 보시게 되면 USB 단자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면 될 것 같고, 요 뒤쪽으로는 그냥 여기 CD changer 들어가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 그래서 수납 공간을 굉장히 많이 확보를 해둔 상태라 거짓말 안 치고 그냥 이렇게 다리 꼬고 가도 진짜 너무나도 편안하고, 좀 답답하다 할 때는 요거 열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앞쪽 가서 보여드릴 기능이긴 한데, 저도 이 기능은 진짜 처음 봤거든요. 딜러 생활 하면서 진짜 처음 봤어요. 이 썬루프가 지금 이렇게 하얗게 되어 있는데 좀 햇빛이 진한 것 같다 그러면 버튼 누르게 되면 얘가 약간 블루 라이트처럼 이렇게 싹 덮여요. 그리고 또 누르면 다시 하얘지고, 그거는 이제 앞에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뒷좌석은 ambient light도 이렇게 은은하게 쫙 들어가고 앞좌석부터 그냥 쭉 이어지거든요. 그건 앞에 가서도 또 보여드리긴 할 건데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왜 명차 명차 하는지 진짜 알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명차는 시운전을 해봐야 더 정확해지는데 참 여러분한테 시운전하는 걸 보여드릴 수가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일단 1열 가서 1열 옵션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타서 문 살살 닫습니다. 이 감성. 자, 1열 부분 와봤고요. 야, 옵션이 진짜 너무 많아서 빠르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부메스터 스피커 요쪽, 그리고 저 조수석 쪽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시동을 끄면 돌면서 안으로 들어가요. 거짓말 같다고요? 그리고 시동을 켜게 되면 이게 간지다. 자, 옵션 한번 살펴볼게요. 당연히 1열 부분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요거는 이제 조수석에 있는 의자를 내가 여기서 요걸로 컨트롤하고 싶다 할 때 누르게 되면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고요. 이쪽으로 이제 시트 조절하는 전동 시트, 그리고 리무진 시트 기능까지 포함을 하고 있고요. 쪽으로 이제 사이드 미러 관련된 버튼들, 그리고 창문, 그리고 자동차 오픈 개폐하는 잠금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왼쪽 부분으로는 드라이빙 어시스트 핸들 잡아주는 거고요. 요거 이제 차선 이탈, 그리고 이제 전후방 센서 on off 하는 기능, 그리고 around view 기능. 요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나이트 비전이에요. 요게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 계기판에 요런 식으로 앞에 저기 저쪽 부분을 이렇게 보여주는 나이트 비전 카메라고요. 그 옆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 들어가 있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오토 라이트, 그리고 뒤쪽 안개등, 사이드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 핸들 뒤쪽으로는 요거는 이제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어서 차간 앞에 차간 거리 조절도 가능하고요. 요게 이제 핸들 높낮이 조절할 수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에 이제 요걸 돌리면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요거는 이제 와이퍼 auto rain sensor 포함된 와이퍼 포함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핸들은 가운데 이렇게 삼각별 들어가고, 왼쪽으로 트립 컴퓨터 만질 수 있는 버튼들, 오른쪽으로는 이제 미디어 부분이나 블루투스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밑으로 핸들 밑으로 마이바흐 마크 한 번 더 들어가고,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양쪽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얘도 이제 column식 기어를 채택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어봉이 이쪽으로 들어와 있어서 위로 올리면 후진, N단, 밑으로 내리면 드라이브, 파킹은 요 옆에 버튼 요걸 딸깍 누르면 파킹으로 들어갑니다. 뭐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겠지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뒤쪽 헤드레스트 내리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게 이제 뒤에 전동 커튼, 리어 전동 커튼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실내등 조절하는 버튼. 이쪽으로는 이제 엔진 스타트 버튼 들어가고요. 송풍구는 총 4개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 보시면 시계가 이거 보일지 모르겠는데 벤츠 시계가 아니고 IWC로 이렇게 들어가요. IWC. 그래서 시계도 굉장히 이쁘게 가운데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송풍구 열고 닫고 하는, 열었다 닫았다 하는 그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고, 밑으로 공조기 관련된 버튼들 쭉 들어가고요. 요거 열게 되면 이쪽으로 이제 시거잭이랑 재떨이, 그리고 요거를 닫게 되면 여기 또 CD 관련된 CD 체인저랑 여기는 수납 공간, 이렇게 열게 되면 컵홀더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요걸 누르게 되면 안마 기능이 들어갑니다. 안마 마사지 기능이 들어가는 차량이라서 마사지 기능, 내비, 라디오, 뭐 미디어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고, 요거는 이제 운행 모드 조절할 수 있는 거고요. 요거 에어쇼바가 들어가서 위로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고, stop and go 기능 들어가고요. 그리고 요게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약간 터치패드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옆으로 하면 이렇게 넘어가요. 이런 식으로 터치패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벤츠는 희한하게 왜 팔걸이를 이렇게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보통 이렇게 열잖아요, 이렇게. 근데 얘는 여기 버튼 누르면 이렇게 열리고, 여기 버튼 누르면 이렇게 열리고, 이런 식으로. 이게 요거 하나는 참 불편하게 만들었다. 그리고 요 앞쪽으로 ECM 기능 포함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또 스피커 한번 들어가고, 위에 썬루프가 당연히 원터치로 오픈 개폐가 가능하고요. 와, 앞에도 그렇고 뒤에도 그렇고 굉장히 널찍한 모습이고, 그래서 또 원터치로 닫힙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기능이 요거예요. 요쪽 비춰주시면 요거 보이시죠? 요거를 누르게 되면 여기 선루프 비춰주세요. 누르게 되면 화면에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어두워졌거든요. 한 번 더 누르면 밝아지고, 한 번 더 누르면, 우와, 저 이런 기능은 근데 진짜 처음 봤어요.
바보 같은 놈.
차량 총 실제 키로수가 12만 5,434km. 아까 설명드린 대로 얘 2016년식 차량이에요. 그럼 연도수로 한 8년 정도 지난 차량이고요. 연간 15,000km 정도, 16,000 조금 못하고 입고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얘가 뭐 옆에서 뭐 누가 보진 않겠지만 혹여라도 볼 수 있어서 키로수 10만 넘은 거 좀 그래 막 이러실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 트립 컴퓨터를 만지게 되면 토탈 키로수는 숨겨진다는 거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끔 10만 넘는 것들에 대한 이제 좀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데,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애매하게 뭐 8만, 9만 킬로짜리, 7만 킬로짜리 이런 거를 구매하시는 것보다, 그리고 10만짜리, 그러니까 보통 차량들이 이제 벤츠사만 해도 warranty가 3년에 10만 킬로 뭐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10만 킬로까지 잡는 거는 제조사에서도 왜 그렇게 잡냐, 그 이후부터 이제 고장이 나기 시작한다, 이렇게 보셔야 되기 때문에 10만 킬로 언저리 때 거 사서 구매하시자마자 이래저래 돈 들일 걱정하시지 말고 아싸리 1, 2만 더 넘어가서 정비를 안 하고는 못할 키로수잖아요. 2만은 만 킬로마다 5천 킬로마다 엔진오일 갈아야 되니까. 그래서 12만이면 이미 고칠 거는 다 고쳐놓은 상태고 성능 기록부상으로도 전혀 특이사항이 없는, 그리고 보험 이력조차 없는 기사분이 관리하시던 깨끗하게 관리된 차량이라는 점 마지막으로 강조드리면서 차량 밖으로 나가서 총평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고고!
네, 오늘 플래그십 세단의 끝판왕 벤츠사의 S클래스 S600 마이바흐 차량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진짜 제가 돈을 앞으로 더 많이 번다면, 뭐 혹시나 로또에 당첨된다면 이 벤츠 S클래스 마이바흐는 정말 꼭 한번 구매해서 내 차로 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오늘 더 굳히게 된 날이었던 것 같아요. 차 정말 넓고 좋고 비행기 비즈니스석을 탈 수 없다면 S클래스라도 사볼까 이런 생각이 오늘 또 들게 됐는데, 아무튼 오늘 이 차량 저희 딜러 전산에서 판매하는 금액 6,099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인데, 근데 이 차량 저희 영상 보시고 오셔서 구매하실 경우에는 제가 차주분이랑 잘 얘기해서 이 차량은 5,950만 원까지 네고한 유튜브 특별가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벤츠 S클래스 마이바흐 차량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해당 차량에 대한 추가적인 문의사항이나 궁금하신 점, 그리고 해당 차량 아니어도 차량 관련된 모든 문의, 대차 문의나 폐차 대행 업무까지 저희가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괜찮은 매물, 메리트 있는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뭐, 버!